예, 안녕하세요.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소년사건에서 흔히 등장하게 되는 기관, 준법지원센터, 다른 말로는 보호관찰소라고도 하는데 그 보호관찰소의 소년사건에서의 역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년사건은 미성년자가 범죄를 저지른 경우 일반 형사사건으로 기소되지 않고 검사나 법원의 판단하에 소년보호사건 송치가 된 경우에 진행되는 사건을 말합니다. 이 소년사건은 형사사건과는 달리 원칙적으로 피의자, 피고인과 대립 당사자가 되는 검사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서 보호관찰소가 일정한 역할을 하게 되는데, 좀 더 러프하게 표현을 한다면은 소년사건에서 보호관찰소는 검찰청, 소년사건에서 보호관찰관은 검사의 역할과 유사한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립 당사자 구조는 아니지만 이 소년의 성향, 재범 가능성 등에서 결정전 조사 등을 바탕으로 심사를 하여 법원에 그 의견을 제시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소년보호 처분이 어느 정도 내려지는 것이 좋겠다라는 의견까지 구체적으로 제시한다는 측면에서 실질적으로는 보호소년과 대립되는 당사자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 뒤 소년사건에서 보호처분이 나온 경우에 소년보호처분에 대한 집행도 보호관찰소에서 한다는 측면에서 일반 성인 사건에서 교도소라든지 검찰청 등 집행의 역할도 보호관찰소에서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소년사건에서 언제나 보호관찰소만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판사의 판단하에 보호관찰소보다 분류심사원의 그런 역할이 위탁될 수도 있는데, 보호관찰소와 분류심사원은 유사한 역할을 수행을 하나 분류심사원은 아이가 실제 수감된 상태에서 소년사건이 진행된다는 측면에서 보호관찰소보다는 보호소년 입장에서는 좀 더 가혹한 기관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소년사건은 형사사건과 달리 이처럼 처리하는 기관도 다르고 그 심리 기준도 일반 형사사건에서는 응보주의인 반면 소년사건에서는 재범 가능성이 중심이 된다는 측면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만약 아이가 소년사건으로 지금 재판을 받을 위기에 처해 있다면 소년사건에 적절한 대응이 필요할 것입니다. 전국 소년사건을 특별히 전문적으로 다루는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